안녕하세요. 보험집사입니다. 앞서 보신 영상은 배우 최민수 씨와 가수 김흥국 씨의 최근 이륜차 사고 영상입니다. 굳이 이 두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오토바이 교통사고와 관련된 사건 소식은 너무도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특히나 오토바이 교통사고에서는 그 과실 비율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도 일반 교통사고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2022년 2월 현재 보험사에서 오토바이에 블랙박스를 장착할 경우에 보험료를 할인하는 특약을 내놓고 있습니다. 2월 1일자로 출시한 회사도 있고 2월 14일 출시 예정인 회사 등등 대부분의 손해보험사들이 해당 특약을 시장에 내놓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륜차 보험은 그 보험료의 편차가 굉장히 크고 특히 유상운송용 이륜차 보험료는 그 가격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이번 블랙박스 장착 할인은 회사별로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총 보험료의 1.1% 정도 할인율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의할 사항으로 피보험 자동차 또는 승차용 안전모에 영상 기록 장치, 즉 블랙박스를 고정 장착한 경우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휴대전화, 태블릿 PC, 애플리케이션을 탑재하여 영상 기록 장치를 촬영한 경우는 가입이 불가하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고 조건이 되신다면 반드시 특약을 추가하여 보험료를 할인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